안녕하세요. 미니 handmade 코바늘 뜨기 5번째 시간. 오늘은 짧은뜨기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미리 좀 짧은뜨기를 좀 떠놓았는데요. 이 설명을 자세히 해드릴게요. 여기 보면 일단 코바늘로 이 짧은뜨기를 하고자 하는 코에 바늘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고 실을 감은 후 코에서 빼주면 두 개의 고리가 또 남아있거든요. 여기를 다시 실을 걸고 빼주면 이게 짧은뜨기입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짧은뜨기를 하고자 있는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감은 후 빼면 두 개의 고리가 생기고 다시 실을 걸어서 빼면 짧은뜨기. 이렇게 반복해서 한번 해볼게요. 코를 넣고 실을 건 후 빼면 두 개의 고리가 나오고 실을 다시 걸고 빼주면 짧은뜨기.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. 네, 오늘은 짧은뜨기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